경기도에도 이억 후반대 이런 아파트 이십오 평짜리도 사실 별로 없거든요. 이십 년 전 가격일 수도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채널 고정 돌리시면 안 돼. <laughs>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짠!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한 바퀴만 돌았어요. 넘어진다고 하도 그러셔가지고. 네, 오늘은 제가 와 있는 곳은 여기. 어? 여기 어딜까? 네, 일산에 와 있습니다. 일산에 오늘 가성비 좋은 아파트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는데요. 바로 아파트 앞에 이렇게 재래시장이랑 여기가 일산 전통시장이라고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파트 근처가 근린시설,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일산에 제가 와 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께 또 이런 자 처음이야! 이렇게 좋은 가성비 없어 이런 거. 가성비 좋은 아파트 보여드리도록 고고! 따라와! <laughs>
어, 여기 바로 앞에 큰 마트가 있네요.
응, 아파트 앞에 딱 있어서 너무 좋네요. 응. 여기 지금 일산 삼 차 현대 홈타운 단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삼백일 동, 삼백이 동, 삼 동, 여기 사 동, 오 동, 육 동, 여기 놀이터 있고.
여기 아파트는 언제 지어졌어요?
여기가 이천이 년도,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자면 지금 한 이십이 년 정도 된 아파트인데 최근에 보시다시피 칠을 다 했어요. 보니까 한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 칠을 깨끗하게 했고 단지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여기는 평수가 좀 큰 평수도 있고 삼십 평대도 있고, 지금 제가 조금 이제 해가 지기 전에 와가지고 약간 어둡지는 않은데 해가 가고 나니까 햇빛이 없어서 조금 어두운 것 같이 느껴지지만은 향은 좋은 곳입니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공원이 다 이렇게 형성이 돼 있네요. 어, 저기는 그 옆에다가 바로 누가 오피스텔을 또 건물을 짓나 봐. 주차장은 이렇게 노상 주차장도 있지만 지하 주차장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평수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큰 평수, 작은 평수, 중간 평수, 이십 평대, 삼십 평대, 사십 평대 이런 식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어요. 여태까지 여러분들한테 아파트 영상을 보여드린 것 치고는 이렇게 한 적이 한 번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 영상도 그런 적이 있었지만 이번에 것도 가성비 진짜 갑이기 때문에 채널 고정 돌리시면 안 돼. <laughs> 네, 제가 아파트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조금 이제 오래된 아파트인 게 벌써 우체통에서 느껴지네요. <laughs> 예, 이십 년 이상 된 아파트라는 게 느껴지고 지금 우편물은 비어 있어요. 누군가 살고 있다는 거겠죠? 어, 이제 로비가 여기고, 아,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은 양쪽에 두 호수가 있고, 여기 아파트가 이십이 년 정도 됐는데 여기 아파트 엘리베이터는 교체한 흔적은 없고요. 칠을 한 흔적은 분명하게 보입니다.
어, 천장은
여기 천장이나 벽 외 바깥에도 다 지금 페인트가 깨끗하게 칠해져 있어요. 여기가 지금 이십오 층짜리 아파트에 우리가 이제 오늘 보는 물건은 이십사 층이라서 층수는 아주 좋은 층수입니다. 예.
엘리베이터 좀 느린 것 같아요.
<laughs> 예, 이십 년, 예, 이십이 년 된, 예, 이게 보입니다, 지금.
지금 딱 나오면 여긴 로비가 조금 좁은 편인데 딱 그냥 두 개 호실만 마주보고 있어서 앞에는 자기 뭐 물건처럼 써도 되니까 그런 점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나가서 사시는 분들한테 피해드리니까 제가 나가서 권리 분석을 해드릴게요. 지하, 오, 여기 지하 일 층 있어. 여기가 지하 일 층이 엘리베이터에 있는 거 보니까 지하 주차장에 연결된 것 같아요. 이십이 년 된 아파트 치고 지하 주차장 연결돼 있으면 이것도 나쁘지 않아. 여기가 지하 일 층인데 지하 주차장이랑 연결돼 있느냐? 헐? 뭐야?
더 내려가나?
지하 일 층 아니야 이거? 아, 여기 한 계단 내려와서 이렇게 한 계단을 내려와서 지하 주차장이랑 연결이 되네요. 이러면 좀 짜증나지. 다 좋은데 비 안 맞고 눈 안 맞아서 차 먼지 안 타서 좋기는 한데 마트 가서 이런 게 무거운 짐 들 때 많잖아요. 이제 이럴 때는 계단을 좀 한 계단, 두 계단이나 올라가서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니까 이거 좀 불편하다. 가성비에서 살짝 떨어진다. 아, 요만큼, 요만큼. 아. 오, 주차장 꽤 넓고 좋거든요. 연결 다 돼 있어서 뭐 이십이 년 전에 지은 거 치고는 이렇게 연결돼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주 고가의 아파트 아니고서는. 근데 여기는 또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제가 볼 때. 예, 그러면 이제 올라가서 나가 보도록 할게요. 다른 건 다 좀.
아이고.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알아봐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오늘 물건 하나 소개하려고요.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니, 물건이 좋아서, 예, 물건이 좋아서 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마 놀라 자빠지실 거예요. 제가 이따 나가서 얘기하면. 준비를 하시고 기다리십시오.
알겠습니다.
<laughs> 아하하 파.
그거 저번 영상에 나왔던 거 아닌가요?
맞아요. 김 회장님, 최불암님. <laughs> 하여튼 까불이 복마마가 됐습니다. 요즘에. <laughs> 까불까불. 아, 그런데 어떤 분이 저보고 그런 얘기를 댓글에 다신 분이 있어요. 경매해서 남의 지금 눈물 나는 물건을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그렇게 까불고 그런다고, 희덕거린다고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적이 있어요. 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저는 이게 제 직업이잖아요. 직업이라서 한쪽 측면에서는 뭐 어둡고 슬플 수도 있겠지만 또 한쪽의 측면에서는 돈이 없는 분들이 또 이 기회를 잡아서 저렴한 가격에 자기 집을 장만할 수 있는 하나의 또 정보를 제가 드리는 쪽이라서 그런 양면성을 좀 띠고 있는 게 경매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열심히 즐겁게 일을 하려고 하고 그 정보를 즐겁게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 거라서 어, 이게 일이라는 측면에서 보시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복마마는 언제나 이렇게 희덕거려요. 원래 즐겁게 사는 게 제가 오래 일을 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속이 없어서가 아니고 즐겁게 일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엘리베이터가 조금 느린 것이 조금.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는 아까 누가 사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집주인이 사시는 거예요?
아니, 여기는 지금 월세를 사시는 분이 있어요. 낙찰이 되시면은 이제 후순위긴 하지만 보증금도 다 돌려받아서 가시기 때문에 용도가 어려운 물건이 아니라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저쪽에 가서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임차인분이 거주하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그분께서 관리비를 미납하시게 되면 혹시 그 관리비가 인수가 되나요?
네. 음. 아, 사실 보증금을 못 받아서 나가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모든 그 관리비가 원래 이제 살던 분이 내셔야 되는 거죠. 미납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가지고 낙찰 받으시는 분들이 내주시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을 다 받아가시는 분이라서 안 내고 가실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 분들이 보통은 자기 보증금을 못 받아 가시거나 뭐 관리비를 대신 내주시거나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는 그런 물건인 것 같습니다. 왜 세입자분이 피해 보시는 게 없기 때문에.
네.
채널 고정하고 가지 말라고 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삼 타경 삼팔일입니다. 일산동 현대홈타운 삼 단지에 지금 이십사 층입니다. 가격이 오억 팔천사백에 감정가가 나왔는데 지금 반값도 안 되는 이억 팔천대입니다. 이억 팔천에 문제는 이 아파트가 사십사 평형 아파트예요.
와.
이렇게 아파트를 한 번씩 소개를 해드리긴 하지만 웬만하면 정말 가성비, 서민들이 내 집장만 할 수 있는, 투자를 하시는 분한테도 소액으로 얼마든지 투자를 시작해 볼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을 제가 보통은 안내를 해드리는데, 이 물건이 가성비가 좋은 건 가격도 굉장히 지금 경매가로서는 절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건 사십 평대가 넘는 아파트를 제가 경매로 소개해드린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 아파트가 사십사 평입니다. 그래서 가족이 좀 혹시 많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이억대에 사십사 평 아파트, 방이 네 개나 되는 이런 아파트를 장만하시는 게 이 일산에서, 일산동입니다. 일산역도 가깝고요. 주변에 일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죠. 또 앞에 재래시장 있죠. 마트 크게 대형 마트들 있죠. 인프라는 뭐 주변이 너무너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일산역이 있고 또 앞으로 또 김포랑 이게 연결되는 서해선이 지금 또 연결돼서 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시는데도 굉장히 앞으로 편리해지고 이런 부분이 너무 좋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평수나 가격이나 이런 걸 제가 이런 물건을 소개해드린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물건이 너무 좋고 보시면은 이십이 년 됐어도 지금 칠도 새로 하고 그런 부분이 어, <laughs> 저쪽으로 동수는 많진 않아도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아파트다. 꼭 눈여겨보셔야 될 그런 물건이라서 말씀을 좀 드렸어요. 요즘에는 이제 가족들이 다 이제 핵가족화되고 핵 개인주의, 요즘에는 이제 핵 가족이 아니고 핵 개인주의라고 해요. 그래서 완전히 혼자 사는 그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아파트도 이십사 평, 이십오 평형이 가장 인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삼십이 평형 이제 아파트인데, 경기도에도 이억 후반대 이런 아파트 이십오 평짜리도 사실 별로 없거든요. 근데 지금 사십사 평 아파트를 이억 후반대에 경매로 이렇게 낙찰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셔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오백 세대가 조금 안 되다 보니까 평수가 넓은 아파트는 관리비가 조금 더 나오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섯 동 정도 되면은 맞아, 아주 작은 세대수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십오 층까지 있는 아파트라서 나쁘지 않습니다. 토지는 십육 점 사 평이고요. 대지권이 전용 면적은 삼십사 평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천이 년도에 보존 등기를 했고요. 이천구 년도에 지금 현재 집주인이 사억 삼천에 이 집을 장만을 했어요. 이천구 년도에 사억 삼천에 지금 장만을 했는데 지금 십 년도 훨씬 넘은 기간이 지났는데도 그거의 반값밖에 안 되는 가격에 지금 경매가 나와 있으니까 얘는 벌써 이십 년 전 가격일 수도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야, 이거보다 더 떨어질 수는 없어요. 예, 아무리 뭐 내년에 불황이 오고 별 난리를 쳐도요, 이 타이밍이라는 게 있거든요. 경기가 안 좋아서 무조건 싸게 살 수 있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아도 타이밍적으로 싸게 살 수 있는 지역이 있고 그렇지 않은 물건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복마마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아파트가 이억대에 사십사 평형 아파트, 가족이 많거나 아니면 나 혼자 살아도 막 누리고 살고 싶어. 넓은 데서 막 뒹굴뒹굴 막 온 방을 다 뒹굴뒹굴. 강아지 키우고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도 요즘에 많아서 방이 따로 하나 더 있으면 더 많이 좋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넓은 집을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집이지 않나. 그리고 층이 이십사 층이에요. 꼭대기 층에서 딱 한 층 밑에라서 너무 좋은 층입니다. 그리고 남향이고 세입자가 살고 있고 보증금 다 받아가시고, 예, 어려움이 없는 물건이라서 정말 좋은 가격에 내 집 장만을 하시거나 혹시 투자용으로 하신다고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빚이 많은 편이에요. 이 집이. 빚은 좀 십억이 넘는 편입니다. 그래서 낙찰을 받으셔도 이 빚은 다 소멸이 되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일산 호수공원도 한 차량으로 십 분이면 가고요. 백병원도 십 분이면 가고, 또 이마트는 또 차량으로 오 분이면 또 가고, 그 위치가 참 좋은 편이에요. 방 네 개, 욕실 두 개. 관리비는 평균 한 삼십만 원대 하고요. 같은 동이 십삼 층이 최근에 칠월 달에 낙찰가 사억대에 낙찰이 됐었어요. 이번에 이 물건 입찰하시는 분도 그 가격대를 한번 잘 살펴보시고 그때보다 같은 경매로 나온 집이지만 얼마나 더 싸게 살 수 있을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슷한 층에 한 오, 육억대에 거래가 됐었다고 하면 지금 경매로서는 여러분들이 삼분의 일 가격이나 반값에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바로 여러분들한테 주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물건, 좋은 타이밍, 복마마와 함께 공부하시면서 내 집 장만도 하고 월세 부자도 되고 일석이조 두 마리의 토끼를 복마마와 잡아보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